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나는 바둑나라의 한해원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여행을 떠나볼까요? 산에 둘러싸여 공기 좋은 이곳. 이곳이 어디냐고요? 바로 오늘 살펴볼 곳인데요. 이곳에 바둑을 전문으로 공부하는 학과가 있다고 해요. 와, 지금 한창 수업 중이네요. 무엇을 배우는 걸까요? 바둑학과에서는 바둑을 잘 두기 위한 기술을 연마하여 기력도 쌓고 바둑을 두면 무엇이 좋은지 등등 바둑에 관한 것들을 연구하기도 하며 바둑과 관련된 곳에서 일하기 위해 필요한 것들을 배우는 곳이에요.
일단 제가 하고 싶은 바둑을 정말 마음껏 둘 수 있어서 좋고요. 네. 하고 싶은 분야를 이제 제가 하고 싶은 바둑을 통해서 이제 직업을 찾을 수 있고 제가 하고 싶은 분야를 통해서 이제 일을 찾을 수 있으니까 그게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 바둑학과에 오시면 좋은 선배들, 후배들이 많이 있으니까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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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공부하셔서 꼭 학교에서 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바둑은 참 하면 할수록 재미있고 그러니까 이제 학생들도 흥미를 가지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바둑학과를 졸업하면 어떤 곳에서 일할 수 있을까요?
예, 바둑학과 출신들이 이제 진출하는 주요 분야는 처음에 그 바둑 미디어 분야입니다. 그래서 바둑 관련 인터넷 회사라든지 바둑 관련 TV 이제 그런 분야와 또 바둑 관련된 잡지사 이런 바둑 미디어 분야에 지금까지 많은 우리 졸업생들이 진출을 하였고.
오늘은 바둑을 전문적으로 탐구하는 곳, 바둑학과를 둘러보았어요. 바둑을 좋아하는 우리 친구들도 바둑학과에서 공부하고 싶죠? 바둑도 많이 두고 공부도 열심히 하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모두 안녕!